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휴 잘 보내고 계시지요? 오늘은 시월 구일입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 이 절부터 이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움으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 후 이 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삼십이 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죽은 후에 그의 장자인 여호람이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여호람은 아버지 여호사밧처럼 신실한 왕이었을까요? 슬프게도 정반대였습니다. 사 절 볼까요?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왕이 되자 자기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형제들을 다 죽였어요. 육 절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그랬습니다. 여호람은 남유다의 왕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들처럼 악행을 저질렀는데 아합처럼 했습니다. 아합은 북이스라엘 왕 중에서 가장 악한 왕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 아버지 여호사밧을 따르지 않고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같이 했습니다. 그러니 나라가 제대로 일리가 없잖아요. 팔 절 보면 여호람 때 에돔이 배반했어요. 십 절 보면 립나도 배반했어요. 그래도 여호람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죠. 십일 절 보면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했어요. 자, 이런 일이 계속되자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십이 절이 그 내용이죠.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냅니다. 경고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십사 절 십오 절 여호와가 내 백성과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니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엘리야가 경고했습니다. 그래도 여호람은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십구 절 볼까요? 여러 날 후 이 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이십 절 제일 마지막에 보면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호람의 최후가 매우 비참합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는데 엘리야의 경고를 듣지 않았고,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집안을 멸절하시고 여호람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여호람의 모든 집안을 멸절하신다고 했지만 십칠 절을 보면 그런 가운데서도 자비를 베푸십니다. 십칠 절 봅니다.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로 남겨두지 아니하였다 그랬어요. 그 다 멸절되어야 했는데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가 살아남았습니다. 이건 천운일까요? 아니요. 자, 우리 본문 칠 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의 모든 가문이 다 멸절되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아하스가 살아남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약속하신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람은 벌하시면서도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를 살려 왕위를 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자, 우리가 이 언약의 복을 누리는 것은 우리의 충성됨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충성됨, 헌신 있지만 그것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덕분입니다. 지금 여호람의 아들 중에 여호아하스가 살아난 것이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인 것처럼 우리의 섬김과 충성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언약의 자녀로 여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도 여호람과 같은 모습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며 늘 이 은혜 앞에 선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목요일 교우들을 위한 기도. 육신과 마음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교우들과 가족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치료하시는 주님의 손길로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낙심하지 않도록 모든 교우들을 붙들어 주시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교우들의 생업이 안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는 것을 넘어 주님을 위해 누군가를 위해 사랑하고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잠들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음성 불 가운데 날 인도해 흑암에서 안위하시는 주님, 그는 나의 아버지, 그는 나의 친구, 난 거하리 주의 선하심에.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리니 두려움 없도다. 내 삶을 드려 주께 순복해 모두 드립니다. 주의 선하심 인자함 나를 따르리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리니 두려움 없도다. 내 삶을 드려 주께 순복해 모두 드립니다. 주의 선하심 인자함 나를 따르리니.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